흔히 우리가 허리 삐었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바로 요추 염좌입니다. 무, 무거운 물건을 잘못 들거나 새로운 행동을 갑자기 할 경우, 혹은 잠을 잘못 자는 경우에도 근육이나 인대가 손상되어서 발생하는 통증을 말하는데요.
아. 네. 네.
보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은 통증을 경험하게 되는데 대부분 한 일, 이 주 정도면 좋아지게 됩니다.
음. 네. 어, 보통 주부들이 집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삐끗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음. 음, 저도 물건 들다가 그리고 이제 침대에서 일어날 때도
네.
음.
바로 딱 일어나면 좀 약간 허리가 이렇게 좀 물이 어, 이러다가 또 뭐 잘못되는 수도 있고 주위에서도 보면 그렇더라고요.
어, 맞아요. 아, 저도 너무 잘 아는데요.
응, 응.
<laughs>
네, 그렇게 물건을 들다가 자주 삐끗하는 이유는 바로 잘못된 자세 때문입니다.
아.
아.
물건을 드는 자세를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되는데요.
음.
실제로 자세별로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살펴봤을 때 서 있을 때 그 가해지는 압력이 백이라고 한다면 물건을 들 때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은 무려 이백이십인 걸로 조사됐습니다.
네. 음. 음. 오.
거의 두 배가 높네요.
와.
그렇다고 물건을 안 들 수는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아, 그쵸.
음.
네.
대신에 물건을 잘 들면 됩니다.
음.
아. 아.
<laughs> 물건을, 예, 물건을 어떻게 드는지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어떡해요? <laughs>
네, 제가 앞에 이 상자를 준비했는데요.
네네.
이 상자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아, 네.
음. 아이쿠, 아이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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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
아이고, 힘들어. 아유, 옛날에는 번쩍번쩍 들었는데.
아, 근데 지금 우리 김효선 씨
벌책이 중요한 게 아니야.
네, 네,
경우에 허리만 굽혀서 이렇게 물건을 드시잖아요.
네.
이게 가장 안 좋은 자세, 최악의 자세라고 할 수
어, 어.
어.
있습니다. 이렇게 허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드시면 모든 압력이 허리에만 전달이 되거든요.
음. 네, 젊었을 때는 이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버떡버떡 이렇게 들었거든요.
음. 음.
네.
근데 이제 지금
지금 이팔 청춘인 줄 알고 내가 들어줄 테니까 들지 마라.
<laughs> 어, 어, 약속하셨어요.
아, 이거, 이거 들어주고 얼마나 생색내려고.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.
그래도.
<laughs>
근데 선생님, 이제 무리가 가지 않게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
정확하게 제가 물건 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
네.
네, 먼저 앞에 여기 가보시고요.
네.
음.
최대한 물건이랑 가까이 붙어보세요.
네.
어.
그 다음에 무릎을 앞뒤로 이렇게 약간 벌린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서 자세를 낮추시고 허리를 펴시고
네. 음.
아.
물건을 그대로 다리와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보시면 돼요.
요렇게.
아.
네, 이렇게.
좀 수월하네요.
그럼요. 그리고
어.
네.
허리에 무리가 전혀 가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
응, 응. 아, 그렇구나.
음.